안녕하세요, 집스커버리 잭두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께 약속한 대로 다섯 명을 딱 그 사연 있는 분들 추려가지고 기가 막힌 뻥튀기를 사러 왔습니다. 이 참고로 돈 받고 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laughs> 이 경희대 회기역 근처에 있는 이제 뻥튀기 집이고요. 세상에서 정말 특별한, 제가 정말 좋아하는 뻥튀기 집이라 한번 들어가서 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 어서 와요.
아, 제,
아유, 천사 같은 미남 맞네.
아, 반갑습니다. 제가 예.
어, 저거 먼저 번에 뻥튀기 주문한 거 지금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야.
예. 아, 예. 택배 이거 지금 싸러 왔는데 잘 되고 있나요?
어, 잘하고 있지.
예, 그렇지.
미남이 택배를 저기 또 좋은 일에 쓴다 그래가지고 신선하고 좋은 거 금방 나온 거 보내는 거야, 준비하는 거야.
아, 맞습니다. 아, 지난번에는 제가 어, 이렇게 가게에 직접 오지 않고 이제 영상을 통해서 어떤 곳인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아, 진짜 여기가 제가 이십 대 후반부터 항상 어, 뻥튀기를 먹던 정말 제 단골집이죠, 단골집.
응, 응, 응,
네, 보시다시피 이제 한 사람당 한 박스에 네 명씩 준비를 했으니까 어, 이 댓글에 보니까 지금 뇌출혈로 지금 병원에 있으신 분도 있는데 환자분들이랑 네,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고요.
응. 아, 아,
그래서 지금 이제 택배 받을 다섯 분이 각각 사연이 있거든요.
어. 아, 그래?
어, 어떤 사연이 있냐면, 한 분은 아버님이 이제 돌아가셨고, 이제 두 분은 이제 몸이 좀 안 좋으세요.
오, 어,
그리고 한 분은 직장인인데 열심히 살고 있고, 한 분은 타코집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데 좀, 예, 이 경영에 어려움이 있어서 포기할까도 했지만 이제 부모님을 모시고 살아서 이제 그 책임감 때문에, 예, 버티고 있거든요.
음, 사장님이, 어, 음, 어, 음, 부족하지만 인사 말씀 드릴게요. 어, 부모님을 잃고 얼마나 마음이 상심하십니까? 또 그 마음, 아픈 마음을 잘 하나님 말씀으로 위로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뇌출혈로 이렇게 또, 어, 쓰러져서 고생하시는 형제자매님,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하루속히 건강을 회복하여서 뛰기도 하고 걷기도 해서 할렐루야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그리고 또 어, 직장인 직장 다니는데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그렇지만 그 어려움을 잘 견디십시오. 그리고 또 타코야키 사장님, 또 요즘 경기가 어, 참으로 어려운데 아, 사장님 잘 극복하시고 승리하십시오.
예, 뻥샵 사장님과 어, 택배를 모두 싸고 주소를 적고 어, 나오는 길입니다. 아, 그렇게 이거 주지 말라 그래도 또 사장님 뻥튀기 주셔가지고 가면서 뻥튀기 먹으면서 가려고요.
아, 그리고 그 택배비를 제가 이제 <laughs> 이벤트 당첨된 분들한테 택배비만 내라고 하니까 어, 우리 한 사장님이 아니 작두 어? 택배비까지 내줘야지 이벤트지. 택배비를 어? 그 당첨된 사람이 내라 그러면 어떡해, 당장 내! 해가지고 제가 택배비까지 어, 뻥샵 사장님이랑 함께 해서 부담하는 걸로 했으니까 완전 무료로 맛있게 드셨고 어, 가슴 아픈 일들 모두 어, 완쾌하고 건강하시고 대박나시고 어, 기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